네, 전경은 이렇고요. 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네, 청진빌딩 대충 때려서 맞췄는데 여기가 맞았어요. 용산에는 뭐 청진빌딩 이거 하나, 청진빌딩 뭐 이거 하나밖에 없죠. 예, 와야 되는데 친구가 커피 한 잔 타준다고 그랬는데 오랜만에 좀 걸었더니 좀 힘드네. 아주 오랜만에 걸었더니 힘듭니다.
네. 키신 거예요?
야, 너 바쁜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아, 예. 아, 제 잘못 걸려가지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네, 예, 예.
바쁜 거 아니냐?
바쁜 건 아니고. <laughs> 벌써 키신 거예요?
그럼 유튜버.
제 얼굴만 안 나오면 됩니다.
너 얼굴 안 나와.
네. 17인치인데 제가 지금 드리는 건 아니고요. 17인치가 지금 재고가 없어서.
재고 없어?
네. 그래서 아마 들어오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영상은 어떻게 찍어 그럼? 여기서.
오늘 들어올 거예요.
아, 그래?
네, 오늘 들어올 거고.
내일 올 걸 그랬나?
<laughs> 제 내일은 제가 또, 네.
<laughs> 잠깐만.
저보다 더 많으신데?
네, 방금 CS 이노베이션에서 전화 왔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네, 그거는 이제 저걸로 보내준대요. 그 카본? X99A 카본? 상위 등급인가? X99? IO 쉴드도 있다고, 새거 있다고 해가지고, 네, 그걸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뭐 제 얼굴이 궁금하신 건 아니고 이 물건이 궁금하시겠죠? 이거 교육받으러 왔어요. lg그램 교육받으러 왔고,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뜯는 법 알려주세요. 나오나? 아, 이거 리모트 view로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그걸로 찍으시는 거예요? 와우, 소니 4K로. 예.
4K, 4K.
얼굴은 안 나오지만.
아, 얼굴 안 나와.
얼굴은 안 나오지만.
아유, lg그램. 이게 가격이 얼마죠?
이건
이게 지금? 기본 사양하고?
기본 사양은 뭐 지금 다 다르긴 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거. 아예 17인치의 최고 저기 뭐야. 가격 저렴한 버전.
저렴한 버전 가격. 이게 가격을 좀 말씀드리면 <laughs> 왜냐면 마켓마다 다 달라서.
아, 그런가? 아, 마켓마다 다르군요. 아, 그거는
네. 뭐 배터리는 다 아시다시피 그램이 워낙, 배터리가 워낙 강점이라서.
그쵸?
네.
몇 시간 가죠? 최대?
최대 얘가 한 23시간 정도 가나?
23시간이요?
네. 맞나?
진짜 오래 가네.
근데 17인치가 이제 저 작년 12월 달부터 이게, 네, 나왔으니까.
인치 나온 지 얼마나 됐죠? 작년 12월 달이요? 얼마 안 됐네.
네.
한 두 달 됐네요? 세 달?
그 정도 됐죠.
세 달 됐죠?
그 정도 됐는데 지금 17인치 하면은 엄청 많이들 찾으셔 주셔서. 네.
아는 사람도 17인치, 일부러 15인치 말고 17인치를 사셨더라고. 이게 포토샵하고 이런 사람들이 화면이 크니까, 아니, 그램을 가져왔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17인치가 화면이 크니까 보통, 네.
그래서 아, 그램이 아닌가 보다 했는데 그램이더라고.
그램입니다. 그램.
네, 17인치.
요번에 새롭게 17인치.
17인치.
지금 최고 약간 강점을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썬더볼트.
썬더볼트. 썬더볼트 기능이 정확하게 뭐죠?
썬더볼트가 정확하게는 USB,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겁나 빠른 속도 USB.
네. 겁나 빠른 USB.
네, 겁나 빠른 USB.
아, 그렇게 생각하면 되네. USB를 꽂으면 그러면 겁나 빠른가요?
네, 엄청 빠른데 지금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네.
일반 USB 3.0이 대략 한 5기가 정도 전송 속도면은 썬더볼트는 한 40기가 전송 속도.
네. 40기가 그럼 8배?
예, 8배. 네, 8배.
와, 그러면 이게 꽂는 데가 따로 있나요? 썬더볼트가?
썬더 USB-C 타입으로 돼 있어요.
C타입. 아, 요게.
3.1. 예. 거기다 꽂으시면은, 예.
요거가 썬더볼트 기능입니다. 요게 썬더볼트 기능.
거기다 꽂으시면은 외장형 그래픽 카드 같은 거 연결하셔서, 예, 외장 그래픽 박스에 그래픽 카드를 장착하셔가지고 썬더볼트를 연결하시면은 배그 돌아갑니다.
네. 아, 외장형 그래픽 카드? 그렇죠. 배그 돌아가고.
그냥도 돌아가는데 그냥 돌아가면 완전 저업으로 돌아가고, 외장형 그래픽 카드를 놓고 돌아가시면은 할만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노트북에 그램이 그게 약점이죠. 그래픽 카드가 아무래도 내장형이다 보니까.
그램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노트북, 예, 내장형 그래픽 카드 들어있는 것들은 다들 이제 그런데, 그래서 이제 게이밍이 있긴 하지만 요번 같은 경우는 썬더볼트 지원으로 외장형 그래픽카드, 네, 외장형 그래픽 박스에다가 그래픽카드 장착해서 연결하시면, 네, 고사양 게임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노트북도 다 그렇죠? 썬더볼트. 아, 알겠습니다. 아, 여기 썬더볼트, 이게 썬더볼트, 이게 썬더볼트 표시인가 보다, 이게.
썬더볼트 표시, 예.
아, 썬더볼트.
이게 썬더볼트 표시예요.
아,
그래서 PD 충전기라던가 아니면은 보조 배터리 중에 썬더볼트 9V 이상의 PD 충전기들이 있어요. 보조 배터리도 그런 거로 썬더볼트로 연결하면은 USB-C 타입이죠. 그걸 연결하면 충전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닫으면은 일반 표준 노트북이 한 15인치 정도 크기, 열면은 17인치 화면 정도 되고요.
15인치.
이게 그래서 되게 커 보이긴 한데 샤오미 15인치 비즈니스 백팩이 있어요.
네네.
요즘 사람 많이 메고 다니는 그 가방 있거든요. 거기 딱 들어가요.
거기에 딱 들어가. 아, 샤오미 백팩에 17인치인데.
딱 들어가요. 네, 17인치인데 샤오미 백팩이 딱 들어가요. 이게 그 정도 되고요.
네.
그래서 되게 가볍고 되게, 그쵸, 그램이긴 한데 이게 1.3kg 정도 되긴 하는데 17인치 1.3kg면 1.34g이거든요.
1.3kg면 엄청 가벼운 거지, 진짜.
이게 1340g 정도 되기는 해요. 이게. 근데 17인치에 이 정도면은
그렇죠.
네, 일반 노트북이 거의 한 2kg대 되니까, 아니면 1kg대 후반 막 이렇게 되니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trackpad도 만져보시면은, 네, 일반 노트북 좀 달라요.
아, trackpad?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네.
오, 보들보들하네.
글래스가 돼 있어서 옛날 거랑 다르게, 네,
<laughs> 이거 느낌이 보들보들하네요.
글래스 돼 있어서 부들부들부들해요.
네.
그리고 얘가 이제 모바일 마크 테스트 시간으로 한 19.5시간, 그러니까 20시간, 19시간? 네, 모바일 마크 테스트 기준으로는. 근데 실제 하면은 이제 와이파이도 키고 그러니까 다 하면 조금은 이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죠. 그래도 한번 충전하면 하루 정도 쓰시는 데는 큰 문제 없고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이게
제가 그럼 리뷰는 다시 한번 올리도록, 네, 오늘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네, 제가 다시, 네네네.
네, 제가 네, 새 거 들어오면은 그거 새 거 해서 네, 제가 리뷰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다 됐죠?
네.
충전?
네, 자연 충전 방식이라고 10분 충전해도 한 50분 정도 쓸 수 있어요. 10분 충전으로. 그 뒤에는 다른 거 이제 고속 충전이라고 하면은 100%, 그러니까 거의 한 90%까지 무조건 쫙 채우고 100%까지 막 고속 충전을 쓰는 그런 충전기가 있어요.
대부분 그렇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배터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자연 충전 방식이라고, 예.
노트북이. 그렇지. 아, 자연 충전 방식.
한 어느 일정 정도는 고속 충전으로 쭉 충전하다가 그 이후부터는 얘가 알아서 조금씩 천천히 충전되게 배터리가 쉽게 망가지지 않게 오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배터리 하면 또 알잖아요. LG. 배터리 하면 LG죠, LG. 디스플레이 해도 LG. 배터리도 LG. 그램도 노트북도 LG. 다 LG네.
<laughs> LG.
아유, 역시 LG. 네, LG죠, LG.
LG. 알겠습니다. 교육 잘 받았습니다. 네, 이거는 뭡니까? 네.
이거는 이제 그 파우치예요, 파우치.
아, 파우치예요?
근데 손잡이가 달린 파우치.
아, 손잡이.
가방으로도 쓸 수 있고 포그램으로 써 있어요.
오, 그램이라고 써있네, 그램이라고. 네.
포그램 써 있고, 이거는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
오, 아니, 진짜.
PH1 블루투스 스피커.
와우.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그럴 줄 알고 제가 가방도 갖고 왔거든요.
아, 역시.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네, 잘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가방에 이거 사은품하고 이렇게 들고, 네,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주차장으로. 아우, 호간지러. 이렇게 춥지는 않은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좀 추워요. 추워. 네. 서울역, 네, 용산이고.